왜 가, 가능했냐면 땅 위에 콘크리트 건물이 있으니까 아무도 입찰을 안 들어오는 겁니다. 경매는 아직도 천국이에요. 충청남도 이런 데가. 서울은 지금 프로들이 많아서 힘듭니다. 서울은 날고 뛰는 사람이 많죠. 저도 낙찰받기가 쉽지 않아요. 투자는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대다수가 가는 곳에는 답이 없다 그랬죠? 판교지구 답이 아니라니까요. 서울의 경매는 답이 아닐 확률이 크죠. 너무 많이 붙으니까 조금만 내려가면 경쟁률이 확 떨어져요. 정말 오십 퍼센트 이하로 살 수 있는 것도 많습니다. 지금 전라도 이런 데가 진짜 싼 거 많아요. 장기로 보시면. 그걸 거기다 법정지상권 유치권까지 끼워버리면, 유치권은 뭡니까? 공사 대금을 못 받은 경우. 엄청난 금액을 공시해가지고 골치 아플 것 같으니까 안 산단 말이에요. 그걸 조금만 공부해. 제가 볼 때는 쉽죠. 프로가 볼 때는. 그래서 아까 그 법정지상권은 마을 사람들의 합의와 채권자들의 각서를 다 받아가지고 채권자 돈 받을 게 있으니까, 그죠? 그 건물에 대한 권리를 내가 취득해서 철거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소송 들고 들어와도 채권자들이 받을 돈이 있잖아요. 그죠? 그 사람들의 각서를 받고 이장님하고 마을 사람들의 확인서를 다 받아가지고 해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몇 억이 남았어요. 한 이, 삼 년 있다 파니까. 이해가 좀 되십니까? 남이 못하는 걸 해야지만 벌 수 있다는 것이고요. 남이 안 가는 곳에 깃발을 먼저 꼽아야 되고, 남이 할 수 없는 걸 가능하다고 얘기해야 되고요. 우리나라는 세계 최대의 강대국이 될 수 있다고 믿어야 되고, 그거예요. 자, 용기 있는 분 나오셔서 질문하시면 정말 알고 싶은 거를 찝어서 집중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없으면 분묘 기지권 들어갑니다. 분묘 기지권. 딱, 네! 아, 용기 있는 분, 오케이. 아, 예. 제 여자 취향에 대해서 또 아주 솔깃한 질문을 하시다니. 제가 뷔페 스타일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다양한 여성을, 땅도 분산 투자 아닙니까? 역, 역발상 역행 투자? 올인하지 마라. 한 광주리의 달걀을 다 담지 마라. 이러다 보니까 장가를 못 갔어요. 결혼은 그게 아니죠. 결혼은 양다리를 걸치면 안 좋지만 투자는 양다리, 세 다리, 문어다리를 걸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결혼을 그런 식으로 하면 이 꼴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정답이 됐습니까? 답변이? 지금은 어, 정말 술, 담배, 여자도 노름을 멀리하고 집중해서 책 쓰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제가 책 두 권을 벌써 편집을 끝냈어요. 길벗 출판사하고 시리즈로 나옵니다. 다음 책은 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땅 투자 귀신 방법 뭐 이런 거예요. 재밌죠? 천만 원, 한쪽에는 땅 샘플 딱 내놓고 오른쪽에 땅 찾는 방법부터 쫙 이장만 하는 방법까지 오랑우탄 스타일 이런 거 쫙 설명해놓고 다음 땅 또 오케이, 다음 땅 오케이. 정말 재밌겠어요. 그래서 길벗 출판사 직원들이 음, 책이 나오기 전에 각자가 자기가 먼저 땅 산다고 지금 난립니다. 그 책 보고 재밌을 거예요. 세 번째 책은 어, 젊은 부자가 되려는 젊은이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많이 썼습니다. 철학적인 얘기, 꼴리는 대로 하고 싶은 얘기 뭐든지 했어요. 또 용기 있는 분이 있으면 말씀하시고요. 분묘기지권 설명 들어갑니다. 땅을 살 때 제일 골치 아픈 게 묘예요, 묘. 그죠? 묘가 많으면 아무도 안 사죠. 여기에 핵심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무지 싸게 살 수 있어요. 용인에 있는 임야를 제가 한 사억 정도 가는 거를 솔직히 오천만 원도 안 주고 샀어요. 왜냐면 묘가 한 칠십 개가 있는 거예요. 아무도 안 사요. 공동묘지예요, 공동묘지. 근데 내가 딱 보니까 감을 딱 잡았죠. 보니까 관리가 좀 안 되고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여러분들 묘 좀 만들지 마세요, 진짜. 쉽게 얘기하지만 스트레스 겁나게 받았습니다. 죽으면 우리 모두 화장합시다. 납골당 들어가든지 세계평화재단 임야에 뿌리세요. 그냥 다 풀어 문을 열어놓을 테니까. 묘는요, 손자가 넘어가면 아무도 돌보지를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그래요. 왜 힘들어서 묘를 만드는지 나도 모르겠어. 좋은 점은 내가 땅을 싸게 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거의 십 년 동안 내가 하나하나 이장을 했습니다. 어, 공고를 육 개월간 공고를 해야 돼요. 가족들이 전화가 오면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가만히 있고, 전화 안 오면은 공고 낸 걸 증거로 해서 납골당에 화장해서 넣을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주 합법적인 것만 설명드립니다. 테크닉은 불법과 합법이 다 있는데 공개석상에서는 합법만 얘기합니다. 오케이? 합법적으로 묘를 하나하나 이장을 해요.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얼마가 남았겠습니까? 사억짜리를 오천만 원도 안 줬습니다. 최하 얼마가 남았는지 아시겠죠? 예. 십 년 걸렸지만 그런 주사위를 내가 수십 개를 던져놨다는 얘기죠. 이해가 되세요? 짧게 보시면 요번 일 년 내로 내가 대박을 터뜨릴 것이다. 박이 터져버려요, 그 사람은. 내가 이십 년이 걸리더라도, 아니면 내가 아니면 내 아들이, 아니면 내 손자가 뭔가 이룰 수 있도록 내가 사월 이십칠일 오늘 최선의 선택을 하겠다. 그 사람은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그게 유태인들의 교육 방법이고 생활 방법이에요. 찰리 채플린 유태인이죠. 스티븐 스필버그, 마릴린 먼로, 미국의 대통령들 다 유태인 지배를 받고 있고, 프리메이슨 조직 다 아시잖아요. 유다의 신디케이트, 전 세계 경제를 장악하고 있는 유태인들인데 유태인과 대적할 수 있는 건 대한민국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할렐루야. 아미타불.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제 친구들 지금 옥스포드, 캠브리지 가가지고요, 다 일 등 하고 있어요. 근데 졸업하고 나서는 소식이 없어요, 애들이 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내가 볼 때는 좌뇌 교육을 많이 받아서 그래요. 유태인들은요, 다섯 살 때부터 완전 세뇌 교육 시킵니다. 천만 원 주면 일억을 어떻게 만들래? 다섯 살짜리한테. 오백 원 주면 오천 원 만들어 와. 계속 시킨다니까요. 창조적으로. 하루 종일 놀아도 돼요. 하나의 아이템이 특별하다면 걔를 칭찬해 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게 아니죠. 공부해라! 커서 뭐 될래, 이 새끼야! 이러고. 새끼야! 이러고 계속. 걔가 놀고 있어도 걔가 우리나라의 빌 게이츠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꿈을 심어주세요. 그죠? 성질 더러운 애들 많잖아요. 그걸 키워주셔야 돼요, 오히려 더. 걔가 쉐이크 모하메드라는. 두바이 아시죠? 두바이. 가보셨어요? 전 가봤습니다. 투자하러. 두바이에 있는 부동산은 지금보다 오십 배는 더 올라간다고 봅니다. 상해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가능성이 많죠. 대한민국은 남북 통일이 되면 지정학적으로 엄청나게 좋은 위치예요. 인정합니까? 세계 지도를 보지 가운데 딱 있죠? 남자의 그 심볼, 페니스 그 위치에 딱 있잖아요. 중간 다리. 오케이? 중국과 미국, 일본, 소련, 뭐 러시아, 그죠? 동남아시아를 연결하는 장보고의 해상무역이 새롭게 시작되는 시대가 다시 온 겁니다. 역사는 계속 돌고 도는 것이거든요. 통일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됩니까? 믿습니까? 그러면 통일을 대비해서 투자 포인트를 생각해 보세요. 어디가 유리할까요? 북쪽 좀 유리하겠죠? 지금은 무지 싸지만 통일이 되면 막 빛이 날 곳, 그걸 찾으러 다니시라고요. 역발상이죠? 서울에서 강북이 비쌌을까요? 강남이 비쌌을까요? 강남이 무지 쌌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은 강남이 제일 비싸죠? 수원에서 영통이 거지가 사는 동네였는데 수원에서 제일 비싼 동네 영통이고요. 성남, 거지 중에 상거지들이 막 코 후벼가면서 다니던 데가 성남 아닙니까? 지금 평당 엄청 비싸잖아요. 그죠? 충청남도도 똑같이 됩니다. 강원도도 포인트가 많아요. 제주도 홍콩에 비해서 오백분의 일 시세입니다. 지금. 홍콩은 자유무역도시죠. 제주도가 자유무역도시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누가 한국의 쉐이크 모하메드가 언제 나와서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그 답인데 모르죠. 그거는 언제 될지. 근데 제주도를 개발만 한다면 엄청난 가치가 있습니다. 엄청난 가치. 제 고향이 북제주 구조합이에요. 행원리. 지금도 평당 만 원짜리 수두룩합니다. 남제주는 비싸고 북제주는 싸거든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제주도 애인하고 제주도 관광을 갔다. 숙제입니다. 부동산 삼십 군데를 돌아다니십시오.
관광도 하시면서 아시겠습니까? 돈이 없어도 땅을 보러 왔다고 얘기하시고 보시라고요. 보면서 엄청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현실 속에서 얻는 정보가 리얼 라이브 정보입니다. 아시겠죠? 또 질문하실 분. 저는 쌍방향 강의를 좋아하는데 과감하게 물어보세요. 뭐든지. 예, 말씀하십시오. 예. 아, 그 부분 진짜 아까도 누가 물으시던데 삼백 평 이하는 못 사죠. 뭐 삼백 평 이상은 못 사죠. 이런 거 잘 묻더라고요. 농지 취득자격 증명서하고 농지 원부 관계 설명드릴게요. 오케이? 저는 농지를 무지막지하게 많이 삽니다. 왜? 에프티에이, Free Trade Agreement, 자유무역협정. 막 데모하고 막 박터지게 싸우고 난리죠. 자살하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투자자의 관점에서 보세요. 에프티에이가 세계의 흐름입니까? 아닙니까? 그럼요. 이제 글로벌 리믹스 시대입니다. 왜 옛날 구닥다리 가지고 막 싸우고 하십니까? 투자가는요, 대통령 선거를 점해서 어떻게 바뀔 것인가? 에프티에이를 보면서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걸 봐야 돼요. 우리나라는 쌀 생산 전문 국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농림지역은 점점 개방이 돼요. 농업진흥청 홈페이지를 딱 들어가 보세요. 단계적으로 농림지역을 관리지역화한다고 해놨습니다. 농림지역을 취득할 때는 경매든 일반 매매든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가 있어야 돼요. 그죠? 취득할 때는 면사무소에 가서 취득을, 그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 발급받아야 되는데, 우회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회를 개, 어, 사용하신다면은 법무사한테 십만 원만 주시면 돼요. 만들어줍니다. 아시겠습니까? 직접 하는 방법은 농직의 공무원을 만나서 직접 농사를 짓겠다 이래야지 취득 자격 증명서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취득을 했는데 몸이 아프든지 뭐 합법적인 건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요. 몸이 아프든지 해서 농사 못할 수도 있잖아요. 못할 때는 위탁 영농으로 농업기반공사에다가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불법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농지 원부라는 게 뭐냐면은 농지 취득할 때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그로부터 일 년간 직접 농사를 지었을 때 농지 원부를 발급받을 수 있어요. 프로들이 사용하는 방법은 농지 원부를 다 만듭니다. 실제로 농사 안 하더라도. 오케이? 사고 팔고 할 때 농지 원부를 이용하면 양도세를 면제받기 위해서 불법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이 많죠. 경매는 주소하고 관계없이 마음대로 취득합니다. 그래서 경매가 유리하다는 거고요. 일반 매매는 주소를 전입해야 되는 지역이 많죠. 묶이지 않은 지역은 지금도 마음대로 살 수 있어요. 서천, 보령은 마음대로 삽니다. 당진, 서산, 홍성은 묶여서 거기 거주하는 사람들만 살 수 있어요. 최소한 기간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농지 원부라는 건요, 농사를 일 년 동안 했을 때 발급받을 수 있는데 그걸 가짜로 만들어서 양도세를 면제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다. 뭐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고요. 또 다른 질문 있으세요? 예!
예. 아, 강원도는 딴 거 없습니다. 강원도는 역사적으로 볼 때 가장 낙후된 지역 중에 한 군데입니다. 그죠? 감자바우. 근데 지금 각광을 받는 건 스키장이죠? 책에도 써놨습니다. 스키장 주변에 펜션 부지들을 기획부동산들이 많이 팔았어요. 제 친구들도 막 일 년에 막 몇십억씩 몇백억씩 법니다. 실제로. 책에 기획부동산에 취직하라고 해놨죠. 그걸 가지고 막 홈페이지에 걸고 넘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기획부동산은 사기꾼 회사 아닙니까? 왜 거기 취직하라 합니까? 이 사람이 좌뇌 쪽이에요. 나가주세요. 우리나라의 기획부동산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창조적인 아이템은 좋은 회사들입니다. 그러나 마인드가 잘못된 사람들이 일부가 분양하는 과정에서 어떤 명의이전이 잘 안 되고 해서 시끄러웠죠, 전에 한번. 그죠? 그 기획부동산을 해외로 중국이나 말레이시아, 브라질 같은 데 수출을 해서 그 토지를 개발해가 해외로 완전 판매를 시작한다면 우리가 뛰어난 브리핑 능력과 조직 능력, 그죠? 수백 명이 전화를 하잖아요. 매일. 땅 사세요, 땅 사세요. 해외 가서 외화를 벌어들인다면 이건 대박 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 논리를 사기꾼들의 노, 방법이라도 가서 배우세요. 그걸 창조